2026학년도 9월 모의평가 공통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 보느라 다들 고생들 너무너무 많았고요. 이제 시험은 끝이 났고요. 좀 차분하게 긴장을 이제 풀면서 맛있는 것도 맛있게 먹고요. 이제 수능까지 시간 아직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해줘야 되겠지? 그치? 파이널 총정리는 상승효과 라이즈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컴팩트하게 총정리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자, 주요 문항 이제 볼 건데요. 이번에 보니까 21번 문제를 많이 틀린 것 같아. 22번보다도 오히려 많이 틀린 학생들이 많았다. 자, 요게 작년 평가원 기출하고 뭔가 느낌은 되게 비슷한데 푸는 방법이 이제 달랐다는 거. 자, 일단 보시면은 요런 부등식이 나왔으니까 아, 이거 부등식 가지고 뭔가 특수한 상황 아닐까? 뭐 얘하고 얘하고 같은 건가? 접하는 상황인가? 뭐 이런 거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 그런 거 이제 특수 찾다가 아, 이거 뭔가 이거 쉽게 계산하는 건가? 좀 어려운데? 아닌가? 맞나? 이러다가 이제 틀렸을 것 같아. 자, 어려운 문제일수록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읽으면서 시나리오 세워가면서 정확하게 해석해서 이제 풀어주면 된다. 자, 첫 번째 문장. 첫 번째 문장에서 얻어가야 될 것은 뭐니? 3차 함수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이야. 그리고 나서 f'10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 이건 뭔 소리야? 구하는 게 fx가 아니야. f10이 아니라 f'10을 구하래. 그 얘기는 상수항이 무관하다는 겁니다. 상수항이 필요가 없다는 거야. 뭔 소리냐고? 자, fx가 x의 세제곱 더하기 ax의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어차피 미분해서 f'10 구할 때에는 얘가 지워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없어도 돼요. 그냥 0이라고 놓고 문제 풀어도 별로 상관이 없는 거예요. 평행이동이 돼도 상관이 없다 이런 거지. 그러면 미정계수가 이제 두 개가 나온 거지. 아, 그럼 이제 그 다음 조건에서 우리는 두 개의 조건을 얻어내면 되는데 이 두 개의 조건을 찾는 게 상당히 어려웠을 수 있지. 자, 두 번째. 이건 두 번째 레슨. 자, 이건 뭐니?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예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부등식이야? 아니거든. 요게 중요해. 0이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가 0이 아닐 때라는 게 나온 거예요. 자, 요런 게 나오면은 우리 어떻게 해야 되니? 지금 이 문제가 좀 어려운 문제인 게 뭐냐면은 limit가 하나도 없는데 극한 문제라는 거지. 요새 극한 연속 트렌디한 거 너무너무 잘 알지, 그치? 자, 너무 트렌디하다. 그래서 x가 0이 아닐 때에는 모든 게 다 되는 거니까 이건 정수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x가 0으로 갈 때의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항상 얘가 지금 성립하는 부등식이에요. 그러면 여기다가 지금 limit x가 0으로 갈 때를 붙여줄 수 있다. 통째로 붙여주는 거예요. 통째로.
자, 그러면 이 왼쪽은 얘는 0 사라지면서 얘가 지금 f'0 되니까 2분의 f'0 마이너스 2가 되네. 0이에요. f'0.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요 2x가 0으로 가나 마찬가지가 되면서 그냥 미분계수 형태죠. 이게 평균 변화율입니다. 얘는 x가 0으로 갈 땐 0분의 0꼴 될 수 있는 평균 변화율 형태잖아. 그쵸? 얘가 지금 뭐 k 이렇게 돼 있으면서 뭐 k, 뭐 2 숫자 2 이런 거 써져 있는 거랑 다른 거예요. 그쵸? 얘는 0분의 0꼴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가 지금 이제 f'0, f'0. 그다음에 얘는 <clears throat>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다. 자, 그랬을 때 얘 정리해주게 되면은 여기 f'0, 여기 f'0 있지? 아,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얘가 지금 연결되는 그 패턴이다. 맞죠? 그럼 여기서 지금 조건이 하나가 나옵니다. 이거 넘기고 넘기고 해주면 f'0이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거든? 자, 그래서 이 f'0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 f'0이 뭐냐면 바로 이 b예요. 그치? 이 b예요. 자, 얘가 지금 범위가 마이너스 4하고 0 사이에 있다라고 나오는데 이게 지금 이제 등식이 아니라는 게 문제야. 좀 어려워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가볼게요. 세 번째는 이제 이 부등식을 0이 아닐 때 다를 때에도 어떻게 되는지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가 fx식에서 미정계수부 두 개밖에 없는 거니까 요거를 집어 넣으면서 이제 식을 세울 수가 있을 것 같아. 아, 선생님 근데 이걸 식을 세우다 보면 이게 될까요? 방법을 못 찾았으면 일단 그렇게 해봐야죠. 요즘 식 계산하는 거 너무 중요하니까. 그래프 one tool 안 된다, 트렌드가 바뀌었다 이런 얘기 내가 많이 하잖아. 자, 그러면 이거 집어 넣으면서 계산해 볼게. 자, 그러면 3x 제곱인데 나누기 2 하니까 얘는 지금 2분의 3x의 제곱. 근데 여기 x의 제곱 하나 더 더해지니까 그냥 한 번에 합치고 갈게. 2분의 5x 제곱이야. 자, 그 다음에 얘는 미분하면은 2ax는 나누기 2 하니까 얘는 ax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얘가 플러스 b 빼기 2 이렇게 나오네요. 플러스 b, 아 근데 2분의 b가 있지, 그치? 2분의 b 마이너스, 아니죠. 미분을 하고 요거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얘 마이너스 있는 그대로 끌고 가야지. 이렇게 된다. 여기 지금 왼쪽 식이에요. 자, 오른쪽 식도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2x를 집어 넣으면서 나누기 2x 하는 거야. 그러면 8x의 세제곱이지? 2x로 나누니까 4x의 제곱이야. 그 다음에 얘는 4ax 제곱인데 2x로 나누니까 2ax 이렇게 남나? 그 다음에 2x 여기로 들어가니까 2bx인데 2x 나와지니까 여긴 플러스 b가 되고 f0는 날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f0 얘가 c가 있든 없었든 결국 똑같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여기서 지금 x의 4제곱, x의 4제곱. 여기서 사실은 여기 c가 이렇게 붙어 원래 있어야 되는 건데 아, 필요 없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여기 지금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은 지금 얘는 그냥 그대로 x의 4제곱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거를 이제 항상 성립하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죠. 자, 그거를 만족시키는 지금 이제 AB가 존재를 하니까 fx가 지금 결정이 되는 것 같아. 그쵸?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어느 쪽부터 끌고 가볼까요? 이쪽이 조금 더 쉬워 보이니까 이쪽부터 간다 할 수도 있고요. 이쪽부터 갈 수도 있는데 뭐 어느 쪽으로 가도 결국에는 하나로 모이게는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얘는 ax b 플러스 b 이게 나와 있고 복잡하잖아. 그러니까 이쪽으로 끌고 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게 성립하는 조건을 우리가 찾아보는 거야. 자, 근데 얘가 <clears throat> 부등식이란 말이에요. 항상 성립하는 지금 부등식이야. 그러면 4차 함수랑 2차 함수 그래프 그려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될까? 아니겠지. 그치? 4차 함수랑 2차 함수 그래프 그려서 움직이는 걸 시뮬레이션 한다고 말이 안 돼. 그래서 이거를 넘겨서 정리를 해줘야 되겠구나. 그럼 이쪽에서는 2ax 플러스 b 얘가 뭐보다 x의 4제곱 마이너스 4x제곱 요것보다 항상 작거나 같으면 된다는 거예요. 요게 지금 이제 직선인데, 자, 그런데 이쪽은 이제 그래프를 우리가 그릴 수가 있잖아. 그치? 자, 얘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4차 함수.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나왔으니까 지금 부등식의 영역, 부등식의 활용 문제인데 요거 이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는 함수니까 그래프를 그린다 이거지. 그럼 요거 지금 미분하시게 되면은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8x 8x 이렇게 되면서 4x로 묶어주게 되면은 x 4x 아 맞죠? 4x로 묶어주게 되면 얘가 x제곱 마이너스 2가 나오죠. 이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2에서 이제 극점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에서 이제 극점을 가지면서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은 4 마이너스 8 되면서 마이너스 4, 극소값 마이너스 4까지 우리가 이제 그래프 그려줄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0에서 x제곱으로 묶어주면은 0에서 지금 접하는 상황 나오죠? 지금 이렇게 되면서 이런 그래프가 만들어지는 거야. 얘가 지금 이제 2고 여기가 지금 이제 루트 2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지금 요 라인, 여기 요 라인이 지금 마이너스 4다. 이렇게 되고 나면 여기서 굉장히 이제 특수한 상황이라는 게 발견이 되는데 이거를 찾지 못해서 틀린 학생들이 많을 것 같아요. 자, 뭐냐면 여기 지금 범위가 나왔잖아. B. 여기는 요 B. 요거란 말이야, 요거. 얘의 범위가 뭐라고? 0과 마이너스 4 사이에 있는 거니까 여기 사이에서 지금 움직이는 건데 이거를 지나는 직선이 얘보다 항상 밑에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 그러면은 가능한 게 지금 딱 뭐밖에 없냐면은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는 경우.
얘가 지금 마이너스 4 되는 이 경우밖에 없어. 특수한 상황이 딱 찾아지는 거야. 얘가 지금 마이너스 4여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기울기가 0이어야 되겠죠? 안 그러면 얘가 통과하는 순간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 아니잖아. 그래서 얘가 a가 0이 나온다. A는 0이다. 그러면 이제 fx의 식이 결정이 되어버렸네. 우와, 뭐야? 허무하다, 그쵸? 근데 지금 그러면 여기서 얻어지는 식은 어떻게 되냐? 이쪽도 마찬가지. 넘겨가지고 정리를 해보면은 이 2ax 플러스 b라는 이 식하고요. 또 왼쪽에선 또 2차 함수 이렇게 나올 텐데 또 2차 함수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져요. 예, 그려져. 그래서 둘 다 만족시키는 건 딱 이거 하나밖에 없다 라는 거 찾아주는 방식은 이제 똑같습니다. 근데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그냥 정답이 나와버린다. 자, 그래서 fx가 지금 결정이 되었습니다. Fx는 오, 뭐야? 깜짝이야. <laughs> 자, 다시, 다시. 갑자기 굵은 글씨 나와가지고 fx는 자, x의 세제곱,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4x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f'x는 3x제곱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f'이 10 구하는 거죠. 그러면 300에서 4 빼는 거니까 정답은 296이 되겠습니다.